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오늘 부산에서 검수완박 뭐 통과는 됐지만 에, 우리 마음속에 계속해서 분노와 그리고 에, 이 불합리한 것에 대한 이 화가 치밀어오는 마음으로 여기 다 모인 거 맞죠? 에, 지금 제가 황교안 전 총리하고 그 부방대에서 일을 한 달 동안 했고, 윤석열 대통령 삼 구 대선 때 서울 가서 한 달 동안 제가 호텔에 묵으면서 어, 부정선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막자. 아, 그래서 어, 황교안 부방대 대표께서 또 뭐 백모며 또 다른 여러 그, 어, 가로세로 연구소 등 많은 단체가 이번에 에, 부정선거를 막자고 이만 팔천 명 이상이 투표소 현장에 가서 카메라 들이밀고 이걸 막았고, 특별히 은평 신사동 사동에서 이재명이 찍힌 투표용지 세 장이 딱 나오는 바람에 원래는 유시민이가 대통령 선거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에 이번 대선은 이재명이가 일 퍼센트 이긴다 이렇게 계획된 유언을 했는데, 예언을 했는데, 그게 은평에서 이병, 이재명이 찍힌 투표용지 세 장이 팩트로 나오면서 이게 박주현 변호사의 카메라에 삼십만 오십 명이 보면서 거기다가 티비조선 기자가 나오면서 소리 질러야 되는데 나오면서 이게 공론화되면서 모든 여론에 나오면서 기획된 일 퍼센트의 승리를 못하게 되면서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당선된 줄 믿으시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이십사만 칠천칠십칠 표 차로 이건 이긴 거는요, 사람이 조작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신의 한 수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여기서 만약에 윤석열이가 집권 못하고 이재명이가 또 가져가면 대한민국 완전히 숨통이 끊어지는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하나님께서 어쨌든 윤석열 당선자를 세워놓고 지금 국회가 저렇게 국민들이 반대하고 야당이 반대하고 검사들도 반대하고 민변도 반대하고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 그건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국회의장의 중재안을, 중재안을 권성동이가 받았다가 난리 났잖아요. 여러분, 그거는 그냥 시간만 조금 늦출 뿐이지 검수완박 하자는 얘기잖아. 그게 돼, 안 돼? 된다고 생각해? 안 되잖아. 그래서 검수완박은 처음부터 안 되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의 검수완박 이거는 어느 한날 공산주의 사회주의 애들이 만들어낸 게 아니고 오십 년 가까이 이거 하려고 젊은 새끼들이 저 빨치산에서부터 혁명 일으키고 사삼 여순반란 사건, 광주 오일팔 다 세월호 다 그게 이놈들 작품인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 칠십 년 동안 잘 드는 칼을 만들어 놨는데 이천이백 명의 잘 칼질 잘하는 수사의 달인들을 만들어 놨는데 얘들을 다 없애겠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 잘 드는 칼이 무뎌지면 여러분 그 육 대 수사의 범죄 영역에 있는 거 말고라도 여러분 우리 같은 서민들은요, 그냥 끼케 어디 가서 교통법규나 위반하고 끼케 어디 가서 뭐 이런 소소한 죄를 지어서 검사가 우리를 수사할 필요도 없는 그런 존재들인 거예요. 검사가 왜 필요하냐? 권력형 비리라든지 저 대형 사범이라든지 그리고 어 경제사범이라든지 이런 수천억 수조 원을 움직이는 놈들을, 그 소위 말하면 경제사범들을 그 금융계통을 다 샅샅이 추적하면서 전문적으로 수사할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한 거 아니요? 맞다고 생각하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그거 하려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사법제도를 만들어 놓고 검사 이천이백 명을, 저도 여러분 한때는 아, 나 검사 좀 돼볼까? 제가 목사잖아요. 검사 좀 돼볼까 그러고 공부 꽤나 한다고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내 친구 중에 하나가 검사 열 번인가 시험 봤다가 떨어져서 지금 폐인됐어요. 폐인됐어. 여러분 그 어려운 과정을 윤석열은 아홉 번씩이나 여덟 번 가서 아홉 번 됐고, 그 검사가 돼서 대한민국의 악질 범죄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순이 사기꾼들 이런 것들을 다 재벌해내는 특별기관을 검찰청을 통해서 만들어놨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니까 누가 제일 벌벌 떨어? 이, 이 누가? 문재인이요. 문재인이가 내일 모레 이제 저 청와대에서 방 뺀단 말이요. 방 빼는데 문재인이의 대통령 권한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자정까지요. 윤석열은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로 넘어가는 공안시 영초부터 윤석열의 권한이 되는데, 대통령이 되고 나면 국회에서 입법이 되더라도 보름간 유예 기간이 있는데 그 유예 기간 안에 들어왔을 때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면 그것도 실효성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특검 만들어가지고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 윤석열이가 강제로라도 임명시킬 줄 믿습니다. 나는 한동훈이가 법무부 장관 돼야 돼. 그리고 상설특검 해야 돼. 국회 해산해야 돼. 국민투표 해야 돼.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모였지만 부산이 어느 어떤 나라요? 부산이 어떤, 여기가 보수의 핵심가치 지역 아니에요? 여기 삼천 명, 오천 명, 십만 명씩 모여가지고 이게 나라냐 하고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빨갱이들은 싹 씨를 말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한라산 빨치산으로 들어갈 동네도 없어. 드론 가지고 다 추적하기 때문에 들어갈 자리도 없고 숨을 자리도 없어. 싸그리 잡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다시 자유대한민국으로 반듯하게 세우고, 윤석열이 여러분 청와대 왜 안 들어가는지 아시죠? 여러분 물론 권력형 그, 그 제 지금까지 해왔던 그것도 그거지만 지금 청와대 안에는 북한의 김정은이하고 그냥 직통으로 거리는 통신라인이 있고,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이 문재인 이 자식이 그 김정은한테 다 형님 이렇습니다 이 보고하는 이 시스템이 그 안에 그, 그 사유지 빨갱이 그 속으로 못 들어가겠다 이거요. 나 거기 안 들어가. 니들이 다 판을 깔아놨는데 이놈 새끼들아, 내가 거기 들어갈 것 같아? 내가 이 마귀 속으로 들어갈 것 같으냐? 난 저 국방부로 간다. 난 용산으로 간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윤석열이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해가 불가한 이런 일을 하는 데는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큰 뜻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저 울산에서 왔어요. 내일, 내일 주일이에요. 나 설교해야 돼요. 설교 준비하다 말고 왔어요. 나 이거 끝나면 시가행진 해야 되고 다시 가야 돼요. 여기 왜 왔느냐? 여기 나영송산 여러분들이 머리일 때마다 나를 부르고 여기 환희통신도 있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바로 서려면 사삼 때려잡아야 돼. 사삼. 제주에 가면 사삼 평화공원 있지? 그건 빨갱이 혁명공원으로 바꿔야 돼. 빨갱이들이 대한민국 직업 삼출하고 육 개월 동안 인공기 달았던 거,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그거 사삼 때려잡을 때 첫 번째 대한민국 싫으면 북한으로 가라. 첫 번째 북한으로 가. 재산 들고 가. 두 번째 자수하면 살려준다. 세 번째 이 두 가지 수용 아니면 모두 다 척살한다. 이게 이승만 대통령이 이 빨갱이 빨치산 때려잡는 세 가지 전제 조건이었어요. 그거 가지고 또 이승만 대통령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양민 학살 소리를 들을 것 같으니까 해안에서부터 오 킬로미터, 바닷가에서부터 오 킬로미터 안에 들어오면 살려준다. 이 바닷가에서 오 킬로미터 밖으로 한라산 쪽으로 들어가는 놈은 빨갱이 복을 입었던 양민을 옷을 입었던 다 빨갱이로 취급하고 다 사살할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진압한 게 사삼이에요. 여러분 이거 사삼은 오십 선거 반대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이 총선이었잖아요. 천구백사십 년 팔월 십오일이 그 대통령 취임일이었잖아요. 건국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김달삼이를 비롯한 김일성이 추징을 받는 이놈들이 대한민국의 정부가 세워지는 걸 싫어하니까, 세워지면 안 되니까 이 김달삼이를 시켜서 제주도 폭동을 일으키고 여순반란을 일으키고 오십 선거 못하게 하고 대한민국 정부를 세우지 못하도록 한 게 바로 제주 사삼 여순반란 딱 그거예요. 얼마 전에 윤석열 당선자가 사삼 제주도 평화공원에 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쩔 수 없이 고개를 숙였지만 거기는 양민, 양민학살자가 죽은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전복하려는 세력들을 때려잡은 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서 수호하기 위해서 죽은 사용하라면 희생자들이 아니라 당연히 죽어야 할 자들이 죽은 자들이에요.
당연히 죽어야 할 자들이 죽은 자리라고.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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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없이 어 이게 잘못해서 죽은 양민들도 몇 간 있긴 해요. 그러나 여러분, 실체 사삼은 대한민국 정부를 전복시키고 대한민국 정부를 세우지 못하도록 하는 공산주의 빨갱이들의 공산혁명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육이오가 일어난 거잖아요. 그게 안 되니까. 자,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도로 찾은 이 자유대한민국 오 년 윤석열 정부가 확실하고 분명하게 이 삼권 분립을 계속 정확하게 이어나가고, 그 다음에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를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자유롭고, 그 다음에 저 윤석열이가 삼성 때려잡으면서 자본주의 없애려고 하는 거 그거 다시 회복시켜서 대한민국이 자본주의 국가가 되고, 한미동맹 이번에 에, 바이든이 거기도 빨갱이지만 그 바이든이 여기 와가지고 새로운 대사하고 한미동맹을 다시 조약을 강화할 때에 여러분 저 김정은이가 오줌을 질질 싸도록 대한민국은 저 북한 애들이 헛소리하면 저기 두 발 쏘면 여기 열 발 쏘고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어떤 경우에도 굴복하지 않는 강력하고 든든한 나라를 만드는 그 일에 윤석열 정부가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 문재인이 때려잡을 때보다 더 강력한 지지를 해야 되고 더 힘을 모아주셔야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구호. 여러분, 제가 구호할 때 이렇게 해야 돼요. 검수완박 헌법파괴 상설특검 발동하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세 번 발동하라, 발동하라, 발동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게 구호의 상식이에요. 해볼게요. 검수완박 헌법파괴 상설특검 발동하라. 검수완박 밀어붙인 대한민국 국회를 해산하라. 악법 중에 악법인 검수완법을 지금 당장 철회하라. 지금 당장 철폐하라. 검수완법은 무효다. 연설 끝. 자, 마쳤습니다.